안녕. 오늘부터 밍밍이랑 같이 만들, 뭘 만들 거야. 오, 오늘은 처음이니까 만들지 않고 설명만 할게. 먼저 오늘은 <clears throat> 아니 오늘은 설명을 해, 한다고 했지. 그런데 특, 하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특별편이 있을 거야. 그런 날은 음, 뭔가 특별한 걸 하겠지? 그 뒤로는 나도 생각해 볼 거야. 그냥, 그냥 일반, 일반 편은 말이야. 음, 색종이나 그런 거를 이용해서 만들기를 할 거야. 그리고 삼 회마다 특별편을 할 거야. 매일매일 할 거니까 기대해줘. 아참, 그리고 준비물이 없으면은 내가 구하기 어려운 거는 다른 걸 이용해도 된다고 하는 걸 알려줄게. 그리고 중간에 위험한 게 있으면 부모님과 같이 해야 해. 그리고 <clears throat> 토요일은 올릴 거지만 일요일은 안 올린다는, 안 올린다는 거 명심해. 자, 그리고 보너스 영상도 가끔 나올 건데 보너스 영상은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에만 할 거야. 그리고 네가 따로 만들어준 게 있어. 이런 화상표인데 그림을 그릴 때는 이쪽, 저쪽 이렇게 하려고 만든 거야. 그리고 그림 없이 할 때도 있고 그냥 할 때도 있어. 요리할 때는 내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. 그리고 요리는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내가 주로 맛있게 해먹는 걸 알려줄게. 그럼 내일, 내일 만나자. 하, 근데 내가 심심하면 오늘 올릴 수도 있어. 그러니 참조해줘. 그럼 안녕. 내일이든지 오늘 만나자.